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I'm going, I'm going.
야, 베이가, 베이가 스킬 기절 빠지면 한번 들어가자, 오케이?
아니, 얘 4렙인데? 나 3렙이야.
뭔 느낌인지 알지?
야, 니가 먼저 봐, 니가 먼저 봐야 돼, 니가 먼저 봐야 돼. 이렐 아니, 너가 먼저 봐야 돼, 뽀삐가.
우리 서포터 상대 베이가 스킬 빠지면 바로 들어가. 그거 기절 쓴다, 쓴다, 쓴다.
기절 아무도 못 맞췄고.
영화 쓸 것 같아.
아! <laughs> 오케이. 둘 다 레게노.
야, 이거 맞았어.
잡았다, 잡았다. 이거 잡았잖아.
아, 진짜 뽀삐 정글줄 모르네.
아, 잡았어. 이거 무조건 잡았지. 잡았지, 잡았지. 나이스.
아, 근데 뽀삐가 내 킬 먹었어.
끝났네, 끝났네.
아, 진짜 기분 나쁘네.
가격 땡기면 갔다.
생각해보니까.
이거 바로 내려가, 바로 내려가. 바로 내려가. 너 그거 아니야?
그니까.
어.
나 간다, 가는 중, 가는 중. I'm going, I'm going, I'm going, I'm going, I'm going, I'm going, I'm going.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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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간다.
잡았다, 잡았다.
I'm going.
아니야, 아니야, 뭐다, 뭐다. 저 새끼.
아, 씨발, 존나, 존나 빠른데?
아, 저거 왜 이렇게 빨라? 씨발.
나 안 가. 나 안 가.
나도 안 가, 씨발. 아, 돌아간다, 씨발.
나 안 가. 아, 진짜, 그 너무 빠르다, 나, 씨.
<laughs> 와, 씨발.
지렸다. <laughs>
아, 무슨.
아, 나 이 빠졌어. 빠졌어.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오, 뭐야.
잘 가고.
야, 방금 지렸다. 그 밀어서 이 맞춘 거? 어, 오케이, 인정. 야, 방금 쌉 인정.
저것도 뒤졌네. 야, W, W.
도 왔어. 아, 이거 빼자. 어?
어?
이거 안 돼, 빼, 빼, 빼.
왜 점멸 레오나 죽겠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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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너도 죽겠다.
하지도 못했다, 진짜. 와.
도망가. 도망가.
왜 이렇게 빨라, 저 새끼.
어, 이거 맞네? 못했는데?
개바야.
아니, 쟤랑 나랑 일직선상인데 쟤는 안 맞고 난 왜 맞냐?
이렐리아 왜 왔어?
나 정글 레벨 차이 나는데?
한타하면 질 텐데. 어, 뭐야.
어떡하지 이거? 못 먹는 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야, 야, 빠졌다, 이거.
나이스?
빠졌을 때 해보자.
야, 궁 써!
아니, 개따고 있어.
야, 이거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거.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너 죽었다, 이거. 용 준다 쳐.
나 이거! 잡았어. 너무 빠른데, 쟤는?
준다고 봐줘. 까비, 까비. 어, 있냐?
어, 하는 중, 하는 중, 하는 중.
잡았다.
나 가는 중, 가는 중.
이렐리아 온다.
안 가도 될 것 같아.
기절 개길고.
야, 가, 가, 가. 신식이 다 빠졌어, 신식이 다 빠졌어, 신식이 다 빠졌어. 빠졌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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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킹 1도 안 돼가지고.
아니, 다리우스 뽑히 너네 뒤 들어가야 돼. 아, 우리 못 들어가.
너네가 들어가, 내가 들어간다.
아니, 못 들어간다고, 우리 그 저희가 저기 있으면은.
나 몰라, 몰라. 뭐야, 뭔 일이야, 씨발. 미쳤네, 씨발.
뽀삐 이렇게 못한 거 없네. 뽀삐 한 개인가? 이게 바로 딜 뽀삐가 아닌 탱 뽀삐 한 개인가?
해야 돼.
했다.
레전드다. 와, 죽는다, 이거.
내가 말했잖아, 내가 말했잖아!
와.
살았어? 살았으면 됐지. 나이스.
와, 또 죽을 뻔했어.
까비, 까비.
와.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아, 씨발, 안 죽네.
<laughs> 미포.
이거 씨발 잘 들어가지 않았냐, 이거?
천천히, 천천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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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으면 안 돼. 오, 나이스.
오. 절대, 빼니까 이 있다고 무슨.
어쩔 수 없어. 물려가지고. 아니, 내가 물린 거 아니다, 이거. 내 잘못이 아니야.
어, 알아.
그건 아니긴 해.
어, 알아.
이게 볼베군이야? 폭풍 부릅니다.
어.
오, 근데 뒤져. 오리아나, 근데 너 뒤져.
살았네, 살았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오, 오리아나!
그라가스 mana 없어.
멋있습니다! 뭐야.
와, 잠깐만. 아씨, 안 보였어, 씨.
야, 우리, 돈 너무 때리는 거 아니야?
좋았다.
나이스!
야, 너 방금 이 지렸다. 다리우스 2에.
다리우스 2야? 내 Q 아니? <laughs>
다리우스 2에 너가 에어보냈는데? 아, 너 그거 공성한 거?
야, 야, 야. 휴식이 뭐야? 아, 진짜.
먹고만 다 먹었어. 집을 한 채 샀어요. 어?
두 번 가서 두 번. 두 번이 아니라 세 번, 네 번 갔어, 네 번.
민수 이미 딴 데 가버렸고요. 어, 궁 써, 궁 써, 야. 어? 해볼만한데 너가 이길만해.
오, 이겼다.
아니,
아, 그게 가, 씨.
아, 어, 근데 다리우스. 어?
아, 상대 정글이랑 랩차가 나는데?
들어온다고?
이걸 들어온다고?
아, 나 궁이 없다.
뭐하지, 쟤네들?
다 들어온다고? 얘 뭐해?
야, 한 명씩 들어가, 쟤네?
<laughs>
쟤네!
토너먼트?
<laughs>
그 몬스터헌터 그거 알지?
안 맞네. Hi. <laughs> 와, 뺏겼어.
절대 안 뺏기지, 바로는.
잘 가고.
아, 너네 왜 재밌게 하냐? 나 바로 먹는 데 집중하고 있었는데.
살았네. Hi. <laughs> 내 뚫어내주네.
어, 나 화장실 갔다, 끝나 화장실 갔다 왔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화장실 갔다 왔어. 못 봤어. 어, 오줌 마려운 거 어떡해. 야, 그래도 이겼네, 이거를.